This video is fiction and has nothing to do with the facts. 오래전 한 병원에서 일하던 킴이라는 이름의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킴은 말이 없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동료들과 잘 어울리지는 못했지만 그 누구보다도 성심성의껏 환자들을 돌보며 묵묵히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당시 이 병원에는 뛰어난 수술 실력으로 명성이 자자한 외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닥터 포마드, 하얀 마스크였습니다. 하얀 마스크는 의사 면허를 잃고 의사협회에서 추방되기 전에는 매우 뛰어난 외과 의사로 미래가 촉망되는 의사였습니다. 그는 뛰어난 수술 실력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살려내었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일 이외에도 무관심한 킴도 닥터 포마드에게만큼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녀의 닥터 포마드에 대한 관심은 점차 존경에서 사랑이라는 감정으로 발전했지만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그저 짝사랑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닥터 포마드는 예전부터 그녀를 좋아하고 있었다며 킴에게 먼저 다가와 고백을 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웠지만 킴은 꿈만 같았던 자신의 짝사랑이 실현된 것이 놀랍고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닥터 포마드는 그녀를 위해 특별한 프로포즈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삼십 분 뒤 병원의 지하 사 층 십삼 호실로 와달라고 했습니다. 당신을 위해 많은 걸 준비했어요.
지하 사 층 십삼 호실? 우리 병원에 그런 곳이 있었나?
킴은 의아하긴 했지만 닥터 포마드가 뭔가 멋진 이벤트를 준비한 줄 알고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킴은 촛불과 장미꽃으로 장식된 이벤트 장면을 상상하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도착한 지하 사 층 십삼 호실에는 각종 실험도구와 수술 장비가 가득한 음산한 곳이었습니다.
다, 닥터? 여긴 수술실이 아닌가요?
네, 맞아요. 저의 비밀 실험실이지요. 당신을 위해 특별한 걸 준비했거든요. 킴은 닥터 포마드의 주사를 받고 그대로 잠들어 버렸습니다. 닥터 포마드는 자신의 비밀 실험실에서 킴에게 괴상한 생체 실험과 수술을 시도했습니다.
하, 이번에도 실패군. 다른 실험체를 찾아봐야겠어. 사랑하던 이의 멋진 이벤트를 기대했던 킴은 하얀 마스크의 광적인 실험에 희생되어 허무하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간호사 킴은 한을 품은 채 특별한 능력을 가진 원기가 되었습니다. 그 후 킴은 간호사 복장에 적십자 마크가 새겨진 마스크를 쓰고 도시 이곳 저곳에 나타났는데 사람들은 그녀를 간호사 마스크라고 불렀습니다. 간호사 마스크는 하굣길의 아이들에게 나타나 이렇게 질문한다고 합니다.
하얀 마스크가 무섭니? 간호사 마스크가 무섭니?
만약 하얀 마스크가 무섭다고 하면
그래? 그럼 가장 아픈 불주사로 놓아주마.
라고 말하며 불주사를 놓는다고 합니다. 반대로 간호사 마스크가 무섭다고 하면
너는 마음에 드니 독감 예방주사를 공짜로 놓아주마.
라고 말하며 독감 예방주사를 놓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둘 다 무섭다거나 안 무섭다던가 다른 마스크가 무섭다던가 등등 엉뚱한 대답을 하면
헛소리를 하는 걸 보니 넌 주사 두 방 맞아야겠다.
라고 말하며 예방주사 두 방을 놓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방주사를 남발하긴 하지만 간호사 마스크는 상처를 순식간에 아물게 하는 힐링 능력도 가지고 있어서 가끔씩 자신에게 예방주사를 맞은 아이들이 다쳤을 때 상처를 치료해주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간호사 마스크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얀 마스크를 퇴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빨간 마스크나 분홍 마스크의 편에서 함께 행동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간호사 마스크는 자신과 비슷한 일을 겪은 크리피파스타로 유명한 간호사 N에게 묘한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뭐 어쨌든 간호사 마스크는 필수 예방접종을 놓아주니 우리에게 큰 해를 끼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주사는 무섭습니다.
쿠리파파, 넌 주사 세 방이다. <laughs>